칼 맞추세요. 어허, 참. 좀 넓게 서도 돼요. 어, 별로 주름 없으신 거는. 자, 연격하겠습니다. 연격. 가운데 교대.
감사합니다.
자, 칼 맞추고. 자, 큰 동작 머리치기 오 회. 교대.
감사합니다.
자, 칼 맞추고. 자, 손목머리 오 회. 빨리 붙여. 빨리 붙여. 손목치기 연속 빨리 붙여. 너무 빨리 나가죠.
이게 이렇게 따라와. 바로 보시면 그거 연습해야 돼 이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팔, 자, 숨쉬기 하십시오. 숨고르기 하시고 장비도 보시고 불편한 것도 풀어주시고요. 자, 첫 번째는 첫 번째하고 마지막은 머리입니다. 머리. 알겠죠? 자, 팔 맞추세요. 넓게 서도 돼요, 넓게. 자, 이쪽부터 공격하겠습니다. 십오 초예요. 십오 초. 단발이에요. 작은 동작으로 십오 초인데 삑 소리 나도 마지막에 머리 치세요. 알겠죠?
네.
준비! 네, 팔 맞추고 팔 맞추세요. 자, 반대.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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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괜찮아요?
자, 팔 맞추고. 준비. 쫓아가서 쳐야 돼. 이건 쫓아가서 쳐야 돼. 무조건이야. 준비! 자, 교대.
감사합니다.
준비도 하시고요. 숨 고르기. 땀 나는 거야? 자, 팔 맞추세요. 준비! 자, 팔 맞추고 네, 준비. 이 돌아서 아, 이렇게 돌아서 나와야 되는데 내가 이거 한번 끌고 들어가잖아. 늦지. 자, 그대.
감사합니다.
네, 자, 가요. 장유장검 하세요. 아, 이거 뒤 도는 거에 빨리 돌아야 돼. 그럼 더 빨라지는 거야. 그건 좋아. 더 재밌어. 빨리 돌아. 몇 번 했나? 세 번 했나? 네 번 했나? 네 번 했어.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번에 하면 네 번째야?
네 번째. 네.
안 할 거야. 세 번이면 됐지. 자, 팔 맞추세요. 자, 시간은 십 초입니다. 십 초. 첫 번째 나가지 마시고요. 마지막에만 같이 머리 치세요. 같이. 제가 부-, 눌러드리면.
네.
상호 공격입니다. 상호 공격. 아셨죠? 상호 공격 뭔지 알아? 너 알아?
지금? 지금?
같이 공격하는 거야. 나가지 마세요. 그냥 처음부터 같이 치세요. 머리, 뒷머리, 손목, 머리 뭐 알아서. 십 초예요. 짧아요, 굉장히. 자!
네, 그 마지막 머리가 내 머리예요. 네, 자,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그 시, 시간이 짧고 그, 도, 그 간결하게 도장이 보폭이 짧기 때문에 아주 간결하게 쳐야 돼요. 이게 이렇게 갔다가는 저기까지 가버려요. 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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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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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요. 어. 자, 들어가시고 준비. 맞았잖아 머리. 형님은 한 번 더 치는 거예요. 근데
감사합니다.
어, 정현아 거기서 하나 나가야 되는데. 알았어? 하. 그러면 대각선 돌지 마시고 앞뒤로 앞뒤로. 화이팅!
화이팅!
자, 팔 맞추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정지점검 하시고요. 끈 풀리시면 끈 묶으세요. 한 판, 두 판, 세 판만 하자. 자, 숨쉬기 숨 좀 돌아왔어? 돌아왔어요? <laughs> 돌아온 거야? 아니. 자, 공격식 단판 할게요. 공격식 단판 알겠죠? 자, 여러분들 계시지 마시고 한, 한 명씩, 한 팀씩 하는 건데 제가 이기면은 이게 딱 그 사람 가르쳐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 막는 거 없고 도망가는 거 없고요. 처음 시작할 때 같이 치세요. 시작하자마자. 자, 팔 맞추세요. 준비. 어? 손목. 바로 중단하고 계세요.
준비. 어, 아까웠어. 손목. 쳐요, 쳐요, 쳐요. 중지. 준비. 준비. 머리. 막지 마! 같이 쳐요! 머리. 자꾸 막으려고 그러잖아, 막으려고. 자, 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 번 다 진 사람 빠른 머리 삼백 개 치는 거 어때? 아이고. 정현아. 아이고, 정현아 어때? 한 번 이겨라. 자, 나와! 어? 칼이야? 어, 너, 너 이기면 되지. 어. 준비. 막으려고 하면 안 돼. 먼저 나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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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소리만 지르는 거 아니야? 오! 네. 손목. 준비. 머리야, 머리야? 머리야? 네, 봤어. 준비. 기합이 짧아요. 치고 나서 오사모님 치고 나서 손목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손목이야 손목 손목이야 손목 이렇게 못 잡잖아.
자, 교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첫 칼이 중요합니다. 첫 칼이. 자, 칼 맞추세요. 준비. 오! 오, 좋아, 허리. 준비. 머리. 준비. 아, 역시. 준비. 헐. 원래 첫 칼에 다 나가요. 첫 칼에. 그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칼. 정리정돈 하시고. 자기의 첫 칼을 믿으세요. 첫 칼을. 머리든 손목이든 허리든 손목 머리든. 머리 자신 있으면 머리만 치는 거예요. 아, 팔 맞추고.
화이팅!
준비. 머리.
우야!
못 봤어, 못 봤어. 네. 와.
와!
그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첫 번째 안 맞으면 뒷머리 치죠. 그 다음 빨리 쳐야 돼요. 그래야지 맞지. 똑같은 템포로는 안 돼요. 조금 더 빠르게. 자, 팔 맞추고. 쳐야 돼. 예. 예. 좀만 더 해, 좀만 더! 좀만 더 해! 지쳤다, 지쳤어! 좀만 더 해, 좀만 더! 어머.
장현이 왜 이렇게 잘해?
예. 어머. 예. 어디가 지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한 사람끼리 하는 거죠, 지금, 그죠? 한 사람도 안 하죠?
네.
오케이, 준비하시고.
어.
정민이 좋았어. 어. 팔이 조금 더 빨리 나갔다, 지금. 자, 거의 다 왔어요. 힘내세요. 자, 팔 맞추고! 뒷머리 쳐야 돼, 뒷머리. 그래. 어머. 머리. 어머. 편하게, 편하게.
템포가 빨라 지금 템포가.
대박.
머리. 교대.
감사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자, 팔 맞추고. 홈런. 홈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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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아해. 좋아? 네, 교대.
감사합니다.
자, 장비점검. 정확히 일로 와라, 여기. 어? 티비 부시지 말고 일로 와.
근데 뒤에 뚫렸어.
또 장비 점검 하세요. 어디가 처음이죠? 김상현 누구랑 했어, 처음에?
제가 여기 가면 끝납니다.
그래?
한 번 남았어요.
한 번, 두 번 남았네? 아니, 세 번 남았네?
아, 두 번.
두 번 남았구나.
아니다. 제가 여기 가면 끝납니다.
아직 많이 남았대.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화이팅!
화이팅!
지금 봐봐요. 이거 시간 남잖아. 한 시간도 안 했어, 지금. 사십 분밖에 안 했어. 자, 팔 맞추고. 준비. 머리! 뭐! 기합 넣어라, 대장에. 기합 넣으면서! 아이고야. 머리!
자, 야, 주변 너무 네. 준비.
아, 놀래라.
준비, 집중, 집중. 자, 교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숨쉬기 하시고 집중하시고 집중.
머리를 쪼개고 그래. 카리나 머리를 숙였어. 그러니까 머리를 숙이고.
자, 풀어주고. 머리. 머리. 어, 머리, 머리만 가, 머리만. 나는 복귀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 준비. 고! 오케이. 자, 팔 맞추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자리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쓰러질 것 같아. 자리 이동.